저희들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호수아서 1장 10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20쪽쯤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장 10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저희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마지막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여호수아가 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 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한. 함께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저희들 오늘 이 본문 가지고 약속하고 이루시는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오늘 읽은 본문이요, 지난주에 저희들이 다뤘던 본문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저희들이 이 동일한 본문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있는 공동체성이라는, 지금의 이 세상에는 없는 매우 특별한 교회가 가진 성격에 대해서 저희들이 다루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본문에는요, 저희들은 지난 시간에 공동체성에 집중했지만 사실 이 본문에는 여호수아서 전체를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들어 있습니다. 여호수아서의 주제인 것이죠. 여러분, 저희가 여호수아서를 제일 처음 시작했을 때요, 여호수아의 앞과 뒤를 감싸고 있는 그 메시지, 중요한 메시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강하고 담대하라였어요. 근데 이 강하고 담대하라가 저희들이 보통 여호수아에 가지고 있는 그 선입견에 그 묶여있는 어떤 전쟁, 정복, 싸움을 위해서가 아니라요, 어떤 것을 위한 강함과 담대함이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는요, 이렇게 강함과 담대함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쉽지 않다는 거예요. 이 강함과 담대함이 여호수아서를 앞과 뒤에서 그 전체를 감싸고 있는 매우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런데요, 이 강하고 담대한 이 여호수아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나갈 때, 그러면 강하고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나가는 그 삶에 과연 어떤 일이 이루어지는가? 이것에 대한 메시지가 또 이 여호수아서를 그 안에서 앞과 뒤로 전체를 테두리로 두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테두리에는 강하고 담대한 순종이 테두리로 두르고 있고요. 그 안으로 들어오면 두 번째 테두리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이 여호수아 전체의 핵심 주제라는 겁니다. 우리가 열심히 삽니다. 순종을 합니다. 무엇을 얻을 수 있는가? 그것이 바로 안식입니다. 그 어느 누구도 여호수아서의 주제가 안식이라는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평화, 평강, 안식 다 같은 말인데요. 오늘 13절과 15절에서 특별히 강조되고 있는 표현입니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15절에 또 나오죠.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아멘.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과 이 안식이라는 개념은 언제나 함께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이 말씀에서 여호와께서 너희들을 왜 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는가 하면 바로 그 목적이 뭐라는 거예요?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의 이 말씀이 원래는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이야기하는 건데요. 어떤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는 이미 요단 동편에서 이곳에서 땅을 얻었으니까 안식을 얻었다. 그런데 다른 족속들은 아직 땅을 얻지 못했으니 저들도 너희처럼 안식을 얻을 때까지 함께 싸워야 된다. 강하고 담대하게 순종해야 된다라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이 안식이 가나안 땅을 주신 목적이라고 지금 말씀드렸는데 앞과 뒤를 두르고 있었다 그랬죠. 그래서 이 뒷부분에도 이 안식을 강조하며 이 여호수아서는 끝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 21장 43절에서 45절 말씀을 보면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지금은 이제 여호수아서 다 끝난 거잖아요. 약속을 지키셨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모든 땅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 땅을 차지하고 거기에 살았습니다. 이 땅과 안식의 개념이 언제나 같이 간다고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44절 보면요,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신 모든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지켜지지 않은 약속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이죠. 약속하고 이루시는 주님. 우리는 보통 약속을 하고 이루시는 주님을 신실하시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지금 본문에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약속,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셨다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약속은 누구에게 하신 약속입니까? 제일 처음 이 약속을 한 사람은, 하나님에게 받은 사람은 아브라함이죠. 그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 이삭과 야곱에게로 그리고 지금의 백성들에게까지 내려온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연유로 모세를 부르셨을 때도요, 모세에게 하신 약속이 아니에요. 출애굽기 3장 6절 보면 모세 부르셨을 때, 그를 부르셨을 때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뭡니까? 주님은 전혀 새로운 약속을 주신 게 아니에요. 처음부터 아브라함과 하셨던 그 약속, 그 언약을 다시 알리신 겁니다. 그러면 과연 주님께서 아브라함과 제일 처음 맺었던 그 언약의 내용도 저희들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창세기 15장 5절 그리고 7절에서 8절인데요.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까? 아멘.
가나안 땅을 지금 주시겠다는 약속이에요. 지금 아브라함 가나안 땅에 와 있거든요. 그것이 지금 여호수아를 통해 성취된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러면 이 언약이 어떤 과정을 통해 언약식이 이루어지는가? 이것을 제가 저희 하전도사님 결혼식 때 제가 잠시 나누었거든요. 이 언약식이 어떻게 이루어지냐 하면, 보통 두 개의 나라가 평화의 조약을 맺으며 우리가 하나됨을 말하는 이 언약식은 동물들을 반으로 다 쪼개놓고 그 동물들을 일자로 쭉 세워놓으면 그 가운데 동물의 피가 흘러서 빨간 피의 길이 만들어진다고 말씀드렸죠. 그것이 저희들이 결혼식에서 보는 레드카펫입니다. 근데 이곳을 둘 사이 둘이서 서로 지나가는 거예요. 그 언약의 당사자들이. 그래서 그것은 무슨 어떤 의미를 갖는가 하면, 만약에 우리 둘 중 하나가 이 언약을 어기면 이 절반으로 쪼개진 이 동물처럼 우리는 이 언약을 어긴 것에 대한 죄값을 생명으로 치르겠다라는 그 언약을 그 둘이서 맹세를 맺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맺은 언약은 이 세상의 언약을 맺는 방식과 달랐다고 말씀드렸죠. 무엇이 달랐습니까? 15장 17절에 보면 해가 져서 매우 어두운데 갑자기 연기 나는 화로와 타오르는 횃불이 나타나서 반으로 쪼개놓은 동물들 사이로 지나갔습니다. 아멘. 무엇이냐 하면 동물들 사이로 갈라놓은 그 길, 그 레드카펫의 길을 두 언약의 당사자가 함께 지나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은 그냥 두시고 이 길을 타오르는 횃불로 홀로 지나가셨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는 거예요. 나와 내가 맺은 언약은 절대로 깨지지 않는 영원한 언약임을 보여주신 겁니다. 무엇입니까? 사람이 잘못하면 그 사람이 죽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네가 잘못하더라도 그 죽음까지도 내가 감당함으로써 우리들의 언약이 끝까지 영원히 유지될 수 있도록 내가 약속하겠다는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는 약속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께서 당신의 모든 생명을 다해 지켜내시겠다는 그 약속의 마지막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18절을 보면요, 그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아멘. 뭐라 그랬습니까? 첫째로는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이죠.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약속, 언약의 땅에는 언제나 뭐가 같이 간다고요? 안식이 함께 붙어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그 땅에서 나의 모든 명령을 강하고 담대하게 지켜낼 때 얻는 유익이 있는데, 그것이 이 언약의 최종적인 약속이고 유익인데, 핵심 메시지가 뭐라고요? 바로 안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서는 이 책을 맺는 마지막 말씀에서 이것을 확인시켜주면서 끝내고 있어요. 여호수아서 23장 1절을 보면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주변의 모든 적들을 물리치게 하시고 평화를 주셨습니다. 이게 안식이죠. 그 다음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을 안전하게 해주셨습니다. 여기서 안식을 또 한 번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23장 1절이요. 저희들이 성경을 보면 말씀에 부제가 붙어 있는데 뭐냐 하면 그 여호수아의 마지막 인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유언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 여호수아를 통해 완성하신 이스라엘의 최종적인 모습이 어떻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평화를 줬다라고 지금 이 여호수아서의 마지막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안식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그들을 안전하게 하셨다. 여러분, 여호수아서는 그러니까 무슨 책입니까? 안식을 약속하면서 시작하고 그들이 결국 하나님의 약속대로 얻은 안식을 확인하면서 끝나고 있는 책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통해서 저희들은 뭐예요? 여호수아서의 핵심 메시지는 정복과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서 얻는 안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서 최종적인 유익, 가장 중요한 게 안식인데요. 그러면 성경에서 제일 먼저 하나님이 안식을 주셨다라는 표현이 성경 어디에 등장하느냐는 것입니다. 창세기 2장 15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을 데려다가 에덴 동산에 두시고 그 동산을 돌보고 지키게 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저희가 2장 15절 말씀 잠깐만 띄워주십시오. 이 설명 끝날 때까지만. 여기에 이 창세기의 말씀을 보면요, 안식하게 하다라는 표현은 겉으로는 등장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을 데려다가, 에덴 동산은 땅이죠. 땅과 안식의 개념이 항상 같이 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에덴 동산에 두시고라는 저 첫 번째 줄의 마지막 단어 있죠. 저게 안식하게 하다라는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지금 그렇게 번역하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에덴 동산에 두셨어요. 근데 그 땅에 하나님이 사람을 왜 두셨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에서 안식하면서 살아가라는 그 목적을 가지고 그들을 그곳에 두셨다라는 의미가 이 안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괜찮습니다. 이제 감사합니다. 제가 일전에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언급할 때도요, 이 창조의 순서에 대해 언급할 때 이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6일 동안 창조하셨잖아요. 그때 사람을 언제 만드셨습니까? 제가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질문 드렸어요. 여러분들 맛있는 반찬 제일 마지막에 드시는지 아니면 처음부터 그냥 같이 드시는지. 근데 하나님은 어때요? 첫 번째 경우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은 가장 뛰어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유일한 창조물인 인간을 6일째 마지막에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만물을 그 뜻에 따라 살아가도록, 다스리며 살아가도록 하나님의 형상자를 마지막에 만드셨는데, 여러분 성경에는요, 이 하루를 정했을 때, 이 하루가 움직일 때, 이 하루가 그 개념이, 창세기 개념이 우리랑 다르죠. 어떻게 다릅니까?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몇째 날이다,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녁이 되면 그 날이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그 낮이 끝나면 그 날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 어떤 거예요? 낮이 끝날 때, 해가 떨어질 때 사람을 제일 마지막에 창조하시고, 그 만들어진 사람이 그날 해가 떨어지면서 그 다음 날을 시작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이 제대로 된 활동, 자기가 창조를 받고 우리 인간이 제일 먼저 시작하게 된 날이 언제냐는 겁니다. 창세기 1장 31절에서 2장 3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그리하여 하늘과 땅과 그 안에 모든 것들이 다 지어졌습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가장 중요한 날이라는 겁니다. 그렇지요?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하나님도 하나님이 만드신 그 땅에서 안식하셨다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그러니까 사람이 6일째 창조되고 가장 먼저 온전한 하루를 받은 날은, 우리에게 주어진 날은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기 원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깜짝 생일 잔치 할 때 어떻게 하십니까? 집에서 다 준비해 놓고 불 꺼놓고 그 사람 오기만 기다렸다가 들어오면 바로 축하해 주잖아요. 왜 그런 거예요? 그 생일날 그 사람에게 가장 먼저 해주고 싶은, 가장 하이라이트로 해주고 싶은 일이 그것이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창세기에서 우리를 만드셨을 때, 그리고 지금 여호수아서의 모든 그 전체 성경책의 구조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고자 하는, 하늘 백성에게 주고자 하는 그 핵심 메시지가 뭐라는 거예요? 바로 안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요 시편 95편을 보잖아요.
그러면 시편 95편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 2년 만에 출애굽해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가잖아요. 거기서 정탐하고 거기서 불순종함으로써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죠. 그래서 1세대들이 광야에서 다 죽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시편 95편 10절에서 11절 보면요. 나는 40년 동안 그들에게 분노하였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그들은 마음을 다른 곳에 두고 있다. 나의 길을 도무지 알지 못하는 백성이다. 난 화가 나서 맹세하였다. 그들은 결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아멘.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범죄함으로써 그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고 죽었을 때 그들이 무엇을 놓쳤다는 거예요? 그들은 안식을 놓쳤다고 지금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서 땅을 못 받았어. 그들은 몇 평짜리 집을 못 받았어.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이 가나안에 입성하지 못했을 때 내가 그들에게 주고자 했던 안식을 놓쳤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지으신 뒤에 에덴 동산에서 무엇을 주셨다는 거예요? 안식을 주셨는데 인간들이 범죄함으로 그 안식과 땅을 다 뺏겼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잖아요. 그런 다음에 다시 언약하시면서 다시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지금 여호수아를 통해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처음에 출애굽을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들이 또다시 아담과 하와처럼 불순종함으로 놓쳐버린 건 바로 안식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들이요, 이 여호수아서를 다룰 때요, 출애굽을 한 출애굽의 완성 시점을 어디로 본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출애굽이 완성되는 건 여호수아서의 정복이 아니에요. 출애굽이 완성되는 건 바로 성전의 건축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6장 1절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년 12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아멘. 어떻습니까? 솔로몬의 성전 건축의 시작점을 출애굽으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출애굽의 목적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건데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건 성전이 세워짐으로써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로 나라로서의 모습을 갖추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저희들이 여기서 또 하나를 알아야 돼요. 뭐가 연결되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신 땅, 그 땅에서 우리는 안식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진짜 참 안식을 누리게 되는 그 타이밍, 그 시점이 언제라는 거예요? 바로 이 성전이 지어지는 때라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성전이 뭘 상징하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에서 안식해야 돼요. 그게 목적이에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안식할 수 있는 거예요? 참된 생명, 참된 평화, 참된 안식을 우리들에게 공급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할 때, 주님과 함께하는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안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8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아멘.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여호수아를 통해서 지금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볼 때요, 안식을 주셨어요. 맞아요. 근데 그 안식이 영원한 안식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 가나안 땅이 우리들이 영원히 살아갈 최종 정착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참된 안식도 최종적인 정착지도 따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참된 안식이 누구를 통해 주어지는 겁니까? 하나님과 함께함이 영원해지는 그때 우리들에게 최고의 안식도 주어지는 거죠. 여러분, 여호수아라는 이름은요, 히브리어입니다. 근데 이 여호수아라는 이 히브리어의 이름이 신약 성경의 헬라어로 오면 여호수아가 뭐가 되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예수입니다. 여호수아가 예수라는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모두에게 궁극적인 하나님의 안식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분은 누구라는 거예요? 진짜 여호수아인 예수님이라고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사하신 다음에 예수님이 부활하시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요, 제자들을 만날 때마다 하신 첫 번째 첫 마디가 있어요. 여러분, 그게 뭔지 아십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4장 36절을 보면요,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 안식이 있을지어다 하셨어요. 요한복음 20장 19절도 똑같습니다. 같은 날 저녁에 제자들이 함께 모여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유대인들이 두려워 문을 꼭 잠갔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들 가운데 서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 안식이 있을지어다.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를 성취하시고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만날 때마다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 이거예요. 너희들에게 안식이 있을지어다. 이건 명령이죠. 주시는 겁니다. 그냥. 히브리서는 여호수아가 영원한 안식을 주지 못했다라고 말하면서 지금 이렇게 전해요. 히브리서 4장 9절과 10절 14절 보면요, 이것을 통해 우리는 아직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안식이 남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된 안식이 아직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을 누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쉬셨던 것처럼 모든 일에서부터 자유롭게 편안히 쉬게 될 것입니다. 14절에 그걸 누가 주냐? 우리에게는 하늘로 올라가신 대제사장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굳게 지켜야 합니다. 아멘. 마지막 새하늘과 새 땅에 예수님은 이미 그곳을 예비하고 계시죠. 우리의 최종적인 영원한 안식을 주기 위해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이미 그곳으로 가셨다는 겁니다. 그곳을 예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의 참된 평안과 평화, 영원한 안식이 그때 완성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이 여호수아서는요, 여호수아가 강하고 담대함으로 말씀에 순종해야 되죠. 그 순종하는 삶 속에서 우리들에게 얻어지는 유익은 안식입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서의 처음과 나중을 감싸고 있는 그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는 안식이고요. 우리가 참된 평안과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건 바로 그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할 때 그것이 우리 가운데 완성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과연 우리가 안식을 어떻게 누리며 살아가는가? 지금 여기서 다 그대로 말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안식이 어떤 원리로 이루어지는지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한 나라가 평화롭고요, 한 나라가 안식을 하며 지낼 수 있는 건요, 그 나라의 공평한 왕이, 지혜로운 왕이 그 나라를 통치하고 다스릴 때 그 나라가 안정되는 것입니다. 공평과 정의의 법으로 그 나라를 다스릴 때 그 나라가 안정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나라의 백성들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공평과 정의의 법을 지킴으로써 그 왕의 다스림을 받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하나님의 법인 말씀을 우리가 지킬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시고, 우리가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그 안식을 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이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실 때요, 우리는 그 깨닫게 하시는 말씀을 지키기 위해 우리도 강하고 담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강력한 주님의 통치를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우리가 열심히 순종하며 살아갈 때 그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참된 안식, 그 참된 안식의 그 맛을 누리는 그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들의 삶을 가득 채울 것입니다. 그 기쁨과 즐거움을 매일의 삶 속에서 누리고 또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여호수아서를 보면서 과연 그들이 왜 이토록 열심히 강하고 담대하게 순종하며 이 정복 전쟁을 감당해야 하는가, 그들의 삶의 인생의 면모를 들여보았습니다. 주님께서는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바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잃어버렸던 그 참된 안식입니다. 그 안식은 참된 안식과 참된 평화의 주인이신 주님과 함께할 때 얻을 수 있는 것이며, 그것을 매일의 삶 속에서 누리는 안식의 그 방식은 우리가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주님, 저희 대림교회 정말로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저희들 정말 참된 안식을 얼마만큼 우리들의 삶 속에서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세상의 사람들은 그들이 생각하는 안식과 그들이 생각하는 평화의 때를 얻기 위해 나의 지혜와 세상의 수많은 힘과 그런 돈의 논리에 따라서 열심히 나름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는 참된 안식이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 저희들 그들에게 참된 안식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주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내게 하시고, 우리들의 이 영원한 안식이 참된 그 영원함이 될 수 있도록 언제나 강하고 담대하게 우리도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